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의 죽음을 생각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또 지난 날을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회개할 수 있는 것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이고, 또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십자가의 도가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지만 멸망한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다. 즉 믿음 없는 자들에게 십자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오직 예, 믿음 있는 자들에게는 십자가는 귀한 것, 필요한 것, 이것은 구원으로 이어지는 것임을 말합니다. 또 이어서 유대인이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한다 말합니다. 여러분, 사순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생각하고 더욱더 나아가는 기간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 했냐면 무엇을 쫓고 찾습니까? 무엇을 찾고 쫓습니까? 라고 이렇게 지어 보았습니다. 유대인, 헬라인, 그리고 나와 있지 않지만 그리스도인, 이 세 사람들의 그 공통점을 보면서, 아니 공통점의 특징을 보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믿음을 지키고 이런 영역을 떠넘어서요, 그냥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보여지는 것들, 이게 어려워요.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인식으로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이에요. 어디 가서 혹시 자랑스럽게 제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신가요? 있어요? 그냥 그래요? 좋습니다. 하나되는 교회 성도들은 믿음이 좋아요. <laughs> 근데 저는 사실 저는 그래요. 저는 좀 어렵거든요. 우리가 코로나 이후로 더욱 위축됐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막 부끄러운 삶을 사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범법 행위를 저지른 것도 아니에요. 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기독교인이라는 이 인식이 사회에서 좀 좋지 않은 인식들, 예전보다 점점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참 조심스러워요. 뭔가 떳떳하지 못하고 괜히 뭔가 눌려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는 것이죠. 사실 저희가 아까 제 얘기했어요. 어디서 가서 전도사라고 얘기하는 게 참 부끄러워요. 그래서 제가 전도사라의 전도사의 삶을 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이 어디 가서 이 전도사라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종교인이라고 목회자라고 기독교인이라고 이렇게 불쾌해하는 모습들을 종종 보기에 제가 밝히기 부담스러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통기타를 좋아하니까 통기타 카페에 가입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이렇게 이슈가 한번 크게 나고 나서 이제는 이제 제재를 시켰어요. 규제를 막았어요. 근데 예전에 어떤 사람, 그 통기타를 치는 사람들이 가끔씩 씨씨엠 찬양 이런 거 커버를 쳐서 올리거든요. 찬양하면서 부른 것들을 영상 올리면 댓글에 저는 이런 것 좀 그만 보고 싶다. 어? 지겹다. 어? 그러면서 기독교를 비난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불쌍하다. 왜 믿는지 모르겠다. 신이 살아있냐. 뭐 이런 식으로 이 영상들이 보기 싫었으면 싫은 건데 막 그 이상으로 막 오버해서 댓글 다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부터 뭐 교회에 큰 상처를 받았나? 아니면은 뭐 좀 삶이 너무 힘들어서 마음이 강팍하신가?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뭔가 행복하게 노래 부르는 게 보기 싫었나? 뭐 이런 생각들도 있죠. 근데 하여튼 이런 반응들이 종종 최근에 보이다 보니까 그 카페에서도 제가 전, 아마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전도사라고 공개하기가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 가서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또 있으면 어떡하지? 여기 통기타만 좋아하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사회에 나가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냥 저를 보자마자 다 다짜고짜 색안경을 껴보는 사람이 있을 텐데 막 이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런 우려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이제 어떤 유명한 교수가 유명한 교수라 해서 능력이 좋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사회 좀 가끔 티비에 자주 나오고 이슈가 되는 게 어떤 교수인데 그 교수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기독교를 믿는 것은 정신병이다. 나는 기독교인이 불쌍하다. 이런 이야기를 나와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정신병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합리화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불쌍한 존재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은 우리가 만들어낸 허구적인 존재인가요? 우리는 허황된 것을 믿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회의 인식이라는 게 점점 이제 예전에는 속으로만 생각했던 것들을 이제 내뱉는 시대가 됐어요. 이렇게 비판할 수 있고 대놓고, 그냥 비판이 아니죠. 이거 건강하니까 비난이에요. 그냥 조롱이에요. 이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이렇게도 뭘 할 수 없는 시대가 와버렸다는 것이죠. 이제 근데 그런 것을 보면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일 장 일 장 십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 말합니다. 이 믿음 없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무 쓸모가 없어요. 본인들과 관계가 없거든요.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데 그 사랑이 자신들과는 관계가 없거든요. 믿음이 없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그들에겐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고 경험하지 못했으니 더더욱 그들에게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어떻게 해요? 이 믿음 있는 자들의 신앙생활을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그래서 사회적인 눈으로 보면 그들의 시선은 그래요. 이 황금 같은 주말 아침 시간에 어? 여행을 갈 수 있고 늦잠을 잘 수도 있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린다?
오, 시간을 낸다? 또 만약에 봉사를 예배위원이라든지 차량 봉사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헌신자들에게는 더 일찍 나와야 되거든요. 또 토요일까지도 심지어 나와서 헌신하는 헌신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헌신자들, 신앙인들을 보면서 불신자들은 뭐라고 해요? 미련하다, 어리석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보니까 그래요. 시간도 돈인데 시간을 쓰고 나와서 에너지도 쓰고 거기다가 또 물질과 돈까지 쓰네. 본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참 이 미련해 보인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불쌍합니까? 아니요. 우리가 억지로 예배드리러 나와요? 아니요. 섬기는 거, 헌신하는 거 누가 강제로 막 진짜 막 어, 협박해가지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이유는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아침 일찍 나와서 또는 토요일에도 전날에도 나와서 우리가 이 교회를 섬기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굉장히 온전하고 건강한 정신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이것을 바라보는 자들이 미련하지 못하고 하거든요. 근데 성경에서 보니까 우리는 지극히 정상적이고 우리는 건강하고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일어난 자들의 구원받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얘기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이것을 결코 미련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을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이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존재가 있어요. 지켜보지 못하는 존재가 있어요. 누굽니까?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세상을 통해 십자가를 부정하게 만듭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하게 해요. 논점을 흐려요. 중요한 진리를 흐려버리고 그래서 다른 것을 바라보게 하고 다른 곳으로 가게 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계속 흔들어 놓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로, 세상의 문제들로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야, 하나님한테 잘하기보다 차라리 네 부모님한테나 잘해. 어? 너의 귀한 주말 시간 왜 거기다 투자하는 거야? 차라리 가족들이랑 보내. 너 자식들이랑 놀러가. 그럼 가정이 화목해질 거 아니니? 이런 식으로 합리적인 이야기를 보내요. 너가 힘, 힘들게 번 돈을 왜 헌금을 해? 왜 십일조를 해? 그거 다 목사 좋은 일 하는 거야. 그럴듯한 이야기로 마귀는 계속 속삭이고 우리를 눈을 가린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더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신자들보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말씀하신 부모를 공경하라, 사랑하라. 우리가 부모님 더 공경할 수 있기 바랍니다. 민, 불신자들이 봤을 때 에휴, 저 교회는 열심히 하는데 가정은 안 지키는 이런 소리 듣는 것이 아니라 가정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할 수 있는 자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나의 힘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하나님의 은혜라 고, 주어진 것이라 고백하며 하나님 더욱더 채우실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가 믿음 없는 자가 되기를, 멸망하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제가 말한 것 외에도 우리의 신앙을 흔들려고 끊임없이 달려듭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앞으로 계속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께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십자가를 더욱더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뛰어난 자가 아무리 있어도 그들의 지혜로는 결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알아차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오직 말씀으로. 말씀으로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뭐 세상의 근거들로 해서 추측 정도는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발자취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지만 그런 좀 그 느낄 수는 있어요. 어떤 식으로냐? 뭐 각기 다른 이 동물들, 식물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을 보면서 과연 이것을 만들어내는 이가 누구일까 고민할 수 있거든요. 이게 진화가 됐다라는 거 사실 말이 안 돼요. 자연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진화가 됐다? 이 많은 종이 이렇게 섬세한 것들이 만들어졌다. 손톱 발톱 하나까지 섬세하게 만들어졌다. 디테일한 것들, 이것은 그냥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신이 존재하겠구나 유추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그럼 만약에 진화했다고 쳐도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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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전, 전. 그럼 마지막 최종 오면 세포까지 오거든요. 그럼 이 세포는 누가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 시초는 누가 만들었는데 이 시작은 누군가 신적인 존재가 없이는 불가능하다. 이 정도의 추측을 통해서 하나님을, 정확히 하나님 아니지만 신의 존재를 유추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과연 그 세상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 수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이 모든 것들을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신이 있는가 없는가를 증명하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아무리 시대가 발달하고 기술이 좋아도 신을 증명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아직 시간이 덜 됐기 때문에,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니요.
이십일 절에 적혀 있는 대로 하나님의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있었다 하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세상의 지혜, 세상의 어떤 능력으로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말씀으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을 쫓아서 하나님을 나아가려고 하지 마시고 말씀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 말씀을 나누는 그 시간들, 예배의 시간들, 하나님을 찾는 그 시간, 기도의 시간, 찬양의 시간, 그곳에서 하나님을 깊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이제 또 오늘 핵심 말씀의 구절이 나와요. 우리 이십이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유대인들은 예수님 행하시는 기적을 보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은 알았어요. 신기하잖아요. 죽은 자 살려, 일어세워. 근데 막 물질을 초월해요. 신기한 일들이 굉장히 일어납니다. 이것은 그냥 웬만한 마술이 아니었어요. 속임수가 아니었어요. 진짜였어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구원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시키시는 하나님, 그걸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적이었다는 것이죠. 오병이어 병고침, 죽은 사람을 살리는 등 예수님의 능력을 보니 그들에게는 오직 그 능력만이, 그 기적만이 그것을 체험하길 원했다는 사실입니다. 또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여기서 헬라인이 지혜를 찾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종교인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종교인은 어떻게, 어떤 사람입니까? 종교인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아요. 기독교의 문화에 취해서 살아갈 뿐입니다. 기독교의 전통, 기독교의 문화, 그것들에만 의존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해요? 자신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고 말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것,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 내가 듣기 좋고 내가 찾고 싶은 것들만 쏙쏙쏙쏙 골라간다는 거예요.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이십 대 초반인가 그랬어요. 야, 청아, 나도 성경 알아. 오, 그래? 근데 막 성경 구절을 막 <laughs> 외우는 거예요, 저한테. 저도 암송, 암송을, 암송을 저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뭐, 어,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의 짐을 메우라. 뭐 이렇게 해서 쭉쭉쭉 얘기해요. 어, 그러니까 지쳤을 때 위로가 되는 말씀이었다. 그리고 믿음, 소망, 사랑 중에는 제일은 사랑이다. 역시 사랑이 최고야. 그 사랑이 그 사랑이 아닌데도 이렇게 그냥 얘기해요. 사랑이라는 단어. 또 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얼마나 좋은 말씀이냐. 막 이렇게 수수수수 얘기하는 거예요. 듣기, 듣기 좋은 말, 세상에서 이렇게 와닿는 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뭐였어요? 그 중에 하나님은 없었다는 겁니다.
또 교회들 열심히 나와서 믿음이 좋았던, 좋아 보였던 사람이 있었어요. 교회를 되게 와서 어느 날 갑자기 와가지고 얼마 안 됐는데 예배를 엄청 열심히 참석하더라고요. 안 빠져요. 헌신해요. 시간 시간마다 다 지켜요. 그래서 야, 이 사람은 참 대단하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렇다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느 날부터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안 나온가 했더니 그 사람의 기도 제목이 해결이 된 거예요. 처음에 나왔을 때는 자기 간절함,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같이 기도하고 응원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니까 이제 나올 필요가 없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없었어요. 뭐 금전 문제든 세상의 문제든 어떤 것이든 자기의 유익되는 것, 그것만을 필요하고 구하는 사람이 뭐라고요? 헬라인, 종교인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을 예를 든 말씀이 이야기가 있어요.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 무슨 얘기냐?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을 이렇게 뒤집어 놓으셨던 그 이야기인데 무슨 내용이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갔더니 성전의 상황이 엉망이었어요. 유월절에 근처가 돼서 예배를 드려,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곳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즐비한 거예요. 소, 양, 비둘기 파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 한마디로 이 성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드리는 이 성전이 성전으로서 있는 것이 아니라 시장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엎어버렸어요. 여러분, 엎어버린 이런 사건이 내용이 나오는데 무슨 내용이느냐? 처음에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에 모였겠죠, 이곳에. 근데 예배가 본질이 아닌 사람들, 하나님이 중심이 아닌 자들이 이곳에 서서 끼웃끼웃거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소와 양, 비둘기 파는 사람, 돈 바꾸는 사람들이 바로 이 종교인들과 같아요. 이들은 마치 예배를 위해 모인 것처럼 모여 있지만 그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돈을 버는 것이었습니다. 유월절의 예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이익을 중시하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 그들이 왔다는 것이죠. 그때 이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화가 나서 장사꾼들의 상을 막 엎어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얘기합니다. 유대인이, 너가 뭔데 엎었어? 어? 너가 뭔지, 너가 누군지, 그럴 자격이 있는지 표적을 보여서 우리에게 증명해 보아라. 그러니까 이처럼 유대인들은 이 표적과 기적만 쫓아요. 이 능력을 쫓고 있고요. 또 헬라인들은 이 지혜만을 찾는, 자신에게 유익된 것만을 찾는 종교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은 이제 분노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여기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적혀 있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우리가 쫓고 찾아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람이들이 뭐라고 하든 중요하잖아요. 세상에서 아무리 미련하다 말하고 어리석다고 말하고 무시하고 조롱할지라도 우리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예전에 근데 사실 이 말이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저도 유대인이었고 헬라인 같은 삶을 살았더라고요. 저도 종교인이었고 저도 어떤 것들을 구, 목표가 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 인생에 저를 구제해줄, 저의 가난을 구제해줄 하나님만을 찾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보단 교회에서 자랐기에 교회의 문화에 익숙해져서 그 문화 속에 살아가는 종교인 같은 삶을 살았어요. 말씀은 매주 들으니까 또 신학교는 갔으니까 듣고 보고 배우는 거 있으니까 머리는 커졌습니다. 지혜는 자랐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이 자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사랑이 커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종교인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십자가의 능력은 경험할 수가 없었어요. 물론 제가 어떤 마음을 가졌다 뭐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기적, 능력, 이적을 보여주신다는 것을 적혀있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믿지 못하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과 믿음이 없으니 당연히 체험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 막 열심히 복음 복음 하는 사람들을 보면 미련해 보였어요. 같이 사역하는 사람들 아니면 청년들 중에서 막 하나님의 신앙, 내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 어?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저는 이해가지 않는 거예요. 야, 하나님 열심히 해도 밥 안 나와. 그게 저의 모습이었다는 것이, 미련해 보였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제는 바뀌었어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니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니 십자가의 은혜가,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값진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저도 세상에서 시선으로 보았을 땐 미련해 보였는데 결코 미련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이 나를 살게 했고 그것이 나를 오늘로 이끌었으며 오늘도 살아갈 힘을, 능력을 준다는 것을, 그것이 나를 지키며 나에게 생명이 된다는 사실을 이제는 깨달았습니다. 결코 어리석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이어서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여러분, 말 그대로 보세요. 하나님이 아무리 어리석어 보여도 사람보다 어리석겠습니까? 이거 살짝 언어 유희죠. 하나님이 정말 어리석으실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어리석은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의 시선으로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다 아는 것처럼. 제가 최근에 영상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재밌는 영상을 봤어요. 무슨 영상이냐면 이천이 년 그 월드컵에서 그 승부차기 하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승부차기 하는 포르투갈전에서 막 이렇게 나와요. 막 근데 되게 쫄깃쫄깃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결과를 알 수 있었을까요? 사 강까지 간다는 걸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아무도 전혀 아무것도 몰랐어요. 예상도 못했어요. 그 승부차기 하는 순간도 골을 막을까? 적팀의 골을 막을까? 아니요, 우리 공격수의, 우리 키커의 골이 들어갈까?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 흥분하는 것이고 그러니 사람들이 막 환호하는 것이었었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당장 내 앞에 일어날 일도 모르면서 이 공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도 모르면서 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요? 마치 내 인생 다 아는 것처럼, 내 인생 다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다 안다는 듯이 그렇게 교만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에 우주 만물을 만드셨기에 이미 다 아셔요. 이 세상의 계획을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아무것도 모르는 당장의 앞에 몇 초도 내다볼 줄 모르는 이 사람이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미련하다 말하고 십자가를 미련하다 말하는데 이거보다 어리석은 것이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종이 호랑이 같이 보일지라도 진짜 연약한 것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으며 쫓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 마셔요. 기적을 쫓는 유대인, 기적을 쫓는 유대인, 지혜를 쫓는, 원하는 것을만, 원하는 것만을 찾는 헬라인, 그리고 십자가를 구하는 그리스도인, 우리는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처럼 있으면서도 결국은 유대인처럼 기적을 쫓았고 헬라인처럼 원하는 것을 찾고 있지 않았습니까? 사순절 통해 사순절 기간을 통해 우리가 예수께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로 했었는데 삼 주 동안, 이제 삼 주가 지났는데 지금까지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어떻게 보냈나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묵상하였습니까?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미련한 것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멸망하는 자들과의 같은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래요. 다 아는 것처럼, 다 해본 것처럼 그런 교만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미련해 보여도 미련해 보여도 십자가를 지는 삶, 십자가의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보다 뛰어나신 분입니다. 우리의 지혜로 생각으로 풀어낼 수 없는 분이시며 사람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남은 사순절 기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쫓길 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미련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미련한 삶을 살았더라면 이제는 더 이상 미련하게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내 멸망하는 자들과 같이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지혜로 주님 살아가지 않게 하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표적과 이적, 능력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 종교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앞에 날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며 우리가 그것을 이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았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으면서도, 그렇게 살지 않겠다 얘기했으면서도 지난 날을 돌아보니 우리의 삶이 유대인처럼 기적 표적을 쫓는 삶이었었고, 또한 우리가 헬라인처럼 종교인의 삶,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삶, 원하는 것만 찾는 이기적인 신앙을 갖고 있었음을 주여 고백합니다. 이제는 주님 다시 한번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십자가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십자가 안에 구원이 있음을, 생명이 있음을, 살 길임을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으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살게 하시며 그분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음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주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자랑스럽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부끄럽지 않게 원합니다. 주눅들지 않게 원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원합니다. 날마다 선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살아갈 믿음을 더하시는 줄 믿습니다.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주님의 능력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살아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이 감사합니다. 주님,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살 길입니다. 우리에게 희망이자 소망이며 우리의 생명이며 주님 우리의 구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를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자라나기 원합니다. 세상에 나가 믿음을 지킬 수 있기 원합니다. 사순절 기간 주님을 더욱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